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걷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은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인도하여 주시네.
아멘. 우리 어린이들이 이거 잘 모르죠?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예, 한 번 우리 다 함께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걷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니 내게 감사함이
내게 감사함이, 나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부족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함께 하시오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기도합니다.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아 열납해 주시고 우리의 몸도 받아주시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정말 진리 안에서 이기고 또 이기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11조 예물을 드립니다. 받아 열납해 주세요. 11조를 드립니다. 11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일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헌금 드립니다. 또 선교 헌금도 드립니다. 받아 열납하시고 다함이 없는 은혜, 다함이 없는 축복으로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호사밧과 같은 믿음, 아사왕과 같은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죄송합니다. 이게 어떻게 주보가 이게 날짜가 안 고쳐 어제 그제 만들면서 이걸 어떻게 잘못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광고 보겠습니다. 다니엘 기도회가 어제까지 해서 정말 은혜스럽게 마쳤습니다. 또 함께 하신 우리 모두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다니엘 기도의 기간 동안에 21일간 참으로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그 열기를 이어서 우리가 계속 기도에 끈을 놓지 않도록 기도하는 시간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교회 앞에 다른 광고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없으시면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일어나시기 전에 우리 찬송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축복송을 한번 서로 하면서 우리 드리고 하겠습니다. 당신은 151장 복음성가 151장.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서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기도문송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635장입니다.
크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